어, 이제는 지금 이제 좌승식 어, 하이리치 작동법을 간단하게 이제 설명해 드릴 건데요. 키를 키시면 뭐 지게차는 똑같이 H, H라는 게 이제 뭐 삼십구 시간 바로메터 시간이 되겠고요. 배터리 게이지가 있고, 요 위에 버튼은 앞에, 그리고 이제 후진할 때 또 뒤를 봐야 되니까 이제 뒤는 앞을 꺼주시고, 요 뒤에 두 번째 버튼을 누르시면 이제 뒤에 버튼이 나옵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 어, 이런 작동 여부를 확인할 때 지금 발판에 보시면 제가 이 왼쪽 발을 밟고 있는데요. 이 발판을 밟지 않으면, 어, 모든 작동이 안 됩니다. 지금 안 되는 걸 보시고, 그래서 리프트든 주행이든 어떠한 동작을 할 때, 어, 이 발판을 밟으시고, 어, 지금 이제 작동이 되죠. 어, 지금 보시면, 어, 핸들, 이 조향, 조향을 돌릴 수 있는 앞에 핸들이 있고요. 어, 이제 오른쪽에는 이제 장비 작동을 시키는 레버가 있습니다. 팔을 올려서 편안하게 레버를 올리고 내리고, 굳이 이렇게 안 들어도 대기만 하면 좀 편안함을 느낄 수 있어요. 화살표가 위아래로가 있는데 이 밑으로 버튼을 누르게 되시면, 어, 장비가 후진을 하는 거를, 후진을 하는 거고요. 그리고 앞에 있는 화살표 버튼을 누르시면 장비가 전진이 되는 모습을 볼 수 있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조향 핸들을 움직이게 되면, 어, 이 화살표 방향이 제각각 움직이는 걸 볼 수 있게 됩니다. 네. 이제 조향을 돌릴 때마다 조향 각도가 나오는 위치가 되겠습니다.
이 레바 자체를 밑으로 내리시면 리프트 상승하게 되고요. 그리고 이 레바 자체를 위로 올리시면 리프트가 하강하게 되겠습니다. 리치라는 게 레바를 밑으로 밀었을 때 나오는 거거든요. 이제 리치가 들어오면 이 거북이 모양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거는 리치가 쭉 나와 있으면 이제 위험 센서가 감지를 해서 속도가 이제 거북이로 자동으로 바뀌는 거고요. 이제 리치가 안으로 들어오면 네, 이 디스플레이 판에서 거북이 모양이 어, 토끼로 바꿔지면서 속도가 더 빨라지는 모습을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어, 이 앞에 보시면 볼록 튀어나온 게 있는데, 요거를 위로 올리면 틸트가 작동하고, 요거를 내리면 틸트가 다시 내려가고, 왼쪽은 side shift, 어, 이 포크발이 옆으로 왼쪽으로 가는 걸 볼 수 있고요. 반대쪽은 포크발이 오른쪽으로 가는 걸 볼 수 있겠습니다. 장비를 타시다가 장비가 뭐 전복이 되거나 좀 뭐 위험 상황이 있을 때, 어, 이 모든 전기 장치를 차단해주는 스위치가 여기 팔 쪽에 빨간 색깔 스위치로 있거든요. 요게 지금 그 장치 역할을 하는 건데, 어, 장비가 뒤집어졌을 때 이 차 화재를 막기 위해서 이 버튼을 눌러주시면 네, 장비가 모두 차단되게 됩니다. 지금 보시면, 어, 디스플레이 화면도 지금 꺼졌죠. 네. 그리고 장비를 다시 켜게 될 경우에는, 어, 이 스위치를 오른쪽으로 돌렸다가 놔주시면 이렇게 올라오게 됩니다. 그리고 다시 키를 켜시면 네, 화면에 다시 불이 들어오게 되는데요. 네. 지금까지 제가 소개시켜드린 영상, 어, 마음에 드셨나요? 어, 마음에 들었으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고, 이것으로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